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 닛시를 부르며 기도 지팡이를 들자, 여호와 닛시를 부르며 기도 지팡이를 들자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라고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대적이 공격해 올 수도 있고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 속에서 흔들릴 때가 있죠. 여러분, 쓰러지기 직전까지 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믿음의 사람에게는 믿지 않는 사람에게 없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 닛시, 나의 깃발이 되시는 하나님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가 나의 편이시고 그가 나와 함께 하시고 그가 나에게 앞서 싸워 승리를 주시는 그런 분이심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호와 닛시를 부르며 기도 지팡이를 들자, 이 제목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것인가를 살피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모세가 르비딤에 있을 때에 아말렉이 쳐들어왔습니다. 모세는 아말렉이 쳐들어왔을 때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하라고 명령했습니까? 우리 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아멘, 아멘. 이 아말렉과 싸우라고 이제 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기도하겠다고 했던 것입니다. 그는 이 싸움을 영적 전투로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이길 것이고 돕지 않으시면 패할 것이다. 그래서 비장한 각오 속에서 이 영적 싸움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여호수아가 싸우고 있을 때 모세는 그래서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우리 10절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아멘. 이 모세가 지팡이를 그 든 손을 올리면 이스라엘이 이겼다고 했습니다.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가 든 지팡이는 그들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상징물과 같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전투를 치러본 적 없는 이 이스라엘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뿐임을 그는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론과 훌은 해가 지도록 모세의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도왔다고 했습니다. 그때 그들은 큰 승리를 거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아말렉과의 전쟁 후에 모세에게 이를 기록하고 대대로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수아의 귀에 낭송해 들려주라고 명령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를 잊지 않도록 반드시 기억하여 원망이 되지, 그 원망을 하는 그런 백성이 되지 않도록 가르치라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이 모세처럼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은 무엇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위기의 상황에서 싸워 승리하는 방법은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백성의 싸움, 그 싸움은 곧 하나님의 싸움임을 깨달아서 하나님께 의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모든 것이 같은 원리입니다. 여러분, 내 힘, 내 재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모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은 좋아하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닛시, 정말 그 깃발이신 예수 하나님, 승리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깃발을 붙들 때 여러분 참된 승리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해 봅시다. 여러분 살아오면서 치르고 있는 영적 전쟁이 있다면 여러분 어떤 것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삶의 모든 문제가 영적 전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이 아닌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어제 말씀처럼 르비딤에서 마실 물만 없어도 사실은 그것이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그 환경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었고, 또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모세를 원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를 원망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지는 것입니다. 실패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볼 때 지금도 우리에게는 크고 작은 문제들이 늘 있을 것입니다. 하나가 해결됐는가 싶으면 또 하나가 터지고, 어떤 것은 정말 오랫동안 기도했는데도 잘 풀리지 않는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있다면 있습니다. 저는 제 목회 인생에 이 재개발이라는 것이 저의 발목을 잡아서 지난 20년 가까이의 삶을 늘 임시 같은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기도도 많이 했었습니다. 성도님들도 정말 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재개발이 엎어지고 엎어지기를 20년 가까이, 그러는 동안 지역은 망가지고 피폐해지고 무엇보다도 성도들이 교회 주변에서 모두 이사를 나가는 그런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께서는 그에 대한 보상이라도 되는 양 순작하게 협상하게 하시고 또 물질적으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빚 없이 교회를 지을 수 있는 목회자가 있다면 아마 거의 저밖에 없다고 말할 정도로 여러분, 교회를 건축하려면 얼마나 물질적으로 힘든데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럼 다 된 것인가요? 여러분, 근데 그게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으면 정말 안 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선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씀처럼 더 조심해야 됩니다. 물질이 교회의 시험이 되지 않도록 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 모두가 나태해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되고 참으로 기도로 교회가 지어지기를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결론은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늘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리모델링 업체와 수차례 협상으로 은혜롭게 끝내려고 했지만 결국은 또 소송까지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부당한 액수를 달라고 하는데 또 다 줄 수는 없으니까요. 저는 이런 어려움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몇십 배로 큰 공사를 앞에 두고 공부하라고 미리 준비하라고 과외 선생님을 붙여주셨다라고 저는 그렇게 또 확신합니다. 이러면서 장로님들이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배우고 있죠. 아, 건축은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위험이 도사리고 있구나, 이렇게 처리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구나. 얼마나 많이 배우고 그렇게 많이 깨닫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 왜 이런 어려움을 나에게 주셨어요? 이렇게 원망하기보다는 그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더 좋은 뜻을 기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환경이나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기도 지팡이를 들고 여호와 닛시의 삶을 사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그 승리이신 그 주님, 그 주님의 깃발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이 여러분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여러분 우리 그렇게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기도 지팡이를 들고 여호와 닛시의 삶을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닛시를 부르면서 우리 기도 지팡이를 들자, 이 제목처럼 기도의 지팡이를 들고 기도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